이 문제는 n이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 부등식의 성립함을 증명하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거는 첫 번째 우리가 이보다 크거나 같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먼저 n이 이일 때 한번 성립해 보겠습니다. 아, 성립 하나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일 더하기 이의 제곱분의 일이 되겠고요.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어서 왼쪽은 현재 사분의 일이니까 사분의 오가 되겠고요. 여기는 이분의 삼이 되어서 우리가 성립한다고 우리가 볼 수 있겠죠. 그래서 우리가 성립한다라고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. <laughs> 자, 이제 두 번째 n이 k일 때 성립한다고 가정하면 그러면 이의 제곱분의 이렇게 돼서 k제곱분의 일이 되고요. 이 마이너스 k분의 일이라고 성립한다고 가정하면 <laughs> 우리는 이제 우리가 증명할 것은 이제 n이 k 더하기 일일 때 성립하는 것을 증명하면 되겠죠. 이것은 일 더하기 이의 제곱분의 일 더하기 삼의 제곱분의 일 더하기 계속 가서 k의 제곱분의 일 더하기 k 더하기 일의 제곱분의 일이 과연 이 마이너스 k 더하기 일분의 일이 성립하는 것을 보여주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 식이 이 식으로 변하는 거니까 우리가 양변에 우리가 뭘 더하면 되냐면 양변에 우리가 k 더하기 일의 제곱분의 일을 우리가 더하게 되면, 자, 더하면 우리가 일 더하기 이의 제곱분의 일 더하기 계속 가서 k의 제곱분의 일 더하기 k 더하기 일의 제곱분의 일이 되고요. 이 마이너스 k분의 일에다가 더하기 k 더하기 일의 제곱분의 일이 되겠습니다. 자, 우리가 예를 들어서 우리가 나의 몸무게가 구십 킬로그램보다 작다는 것을 증명하려면 이 식은 현재 몸무게 쟀을 때 이것이 백 킬로그램가 되면 증명이 되는 것이 아니라 팔십 킬로그램가 돼야 증명이 되는 것이겠죠. 그럼 우리는 뭘 보여주면 되는 거냐면 우리가 이 마이너스 k분의 일 더하기 k 더하기 일의 제곱분의 일이라고 하는 것이 더 작다는 걸 증명해주면 되겠습니다. 이 마이너스 k 더하기 일분의 일보다 더 작다는 것을 보여주게 되면 이 식은 자동으로 증명되는 거죠. 현재, 현재 몸무게를 잰 것이 팔십 킬로그램이면 내가 이 내 몸무게가 구십 킬로그램보다 작다는 것은 당연히 증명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부등식만 증명하면 문제가 해결되겠습니다. <laughs> 자, 이렇게 해주고요. 넘겨서 우리가 k 더하기 일의 제곱분의 일이 되고요. 이쪽은 k, k 마이너스 일을 넘기겠습니다. 이쪽으로 k분의 일 마이너스 k 더하기 일분의 일이 되고요. 우리가 이쪽을 우리가 정리하게 되면 k의 k 더하기 일분의 일이 됩니다. 그러면 둘 다 양수이기 때문에 우리가 부등호가 바뀌면서 k 더하기 일의 제곱이 과연 k제곱 더하기 k보다 큰지 증명하면 되는데요. 이것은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되어서 이 케이 더하기 일이 k보다 크다라는 게 증명이 가능합니다. 왜냐하면 이보다 크거나 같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증명 가능하겠죠. 그래서 우리는 이 식이 성립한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. 마지막 증명할 때 우리가 이 두 가지에서 우리가 이것이 더 작다는 걸 증명해주면 우리가 이 전체 식이 성립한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게 되겠습니다.